안녕하세요, 브루네캠핑입니다. 오늘은 카고 컨테이너에서 처음으로 IGT 테이블이 출시가 됐기 때문에 DP해 놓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컬러가 카키, 베이지, 블랙, 그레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카키 컬러 가지고 나왔습니다. 인기가 가장 많은 컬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손잡이 벨크로를 빼면 지퍼를 열어주고 내부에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프레임, 양옆에 메인 프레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그 두 개, 그다음에 메쉬망이죠. 메쉬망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상판, 하프 사이즈 상판이 들어있습니다. 또 one unit 상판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가방 내부 간단하게 살펴보면 수납을 용이하게 좀 안전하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one unit을 넣을 수 있는 두 개의 포켓과 하프 유닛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인데 벨크로로 하프 상판까지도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 한번 살펴보면 4 유닛의 메인 프레임이 있습니다. 나중에 추가로 구매하시게 되면 3 유닛이나 2 유닛 이런 식으로도 추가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으로는 1 유닛 2개와 0.5 하프 유닛 4개가 들어 있습니다. 실제 4 유닛 테이블 설치해 보겠습니다. 레그 2개를 보시면 여기 버튼이 하나 있어요. 펴실 때는 그냥 펴집니다. 근데 접을 때는 이 부분을 눌러 주셔야 안으로 접힙니다. 고정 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리부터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굉장히 튼튼하고 지금 이 부분도 뺐다 꼈다 하는 게 빡빡해요. 그래서 쉽사리 빠지거나 이런 경우는 없겠습니다. 다리 두 개를 펼쳤습니다. 그러면 프레임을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안쪽에 나사를 결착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프레임 레그 보면 나사가 있죠. 이 부분이 아까 보신 곳에 결착이 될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여기서 나사만 조여주시면 그냥 끝납니다. 한쪽을 먼저 다리와 다리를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끼워 줍니다. 나사기 때문에 일자가 맞아야만 잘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러면 프레임이 완료가 됐습니다. 흔히 우리가 보는 IGT 테이블처럼 생겼죠.
우리 상판을 올리기 이전에 메쉬망을 먼저 걸어주면 편합니다. 메쉬망은 우리가 많이 사용해 본 익숙한 모양이죠. 메쉬망이 걸기가 좀 귀찮기는 하지만 없으면 굉장히 불편한, 그래서 메쉬망이 있으면 설거지하고 말릴 수도 있고 일회용품이나 식기류들 다 넣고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까지 됐다라고 하면 이제 상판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one unit 올려보고요. 하나 더 하프 유닛, 이러면 상판이 끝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 상판을 올려놨을 때 약간의 이격이 있네요. 상판이 좀 움직일 수 있는, 이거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유닛과 하프 유닛의 배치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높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높이 조절하는 방식 또한 어렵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시는 폴대와 같이 슬라이드 폴대처럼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들어 올린 다음에 누르고 당겨주면 조절이 가능합니다. 높이 조절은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레버 같은 경우는 열어주고 다리를 뺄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우리 카고에 있는 코지 폴딩 체어와 같이 놨을 때 어떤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미디움 사이즈와 라지 사이즈, 그리고 베이지와 카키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미디움 사이즈와 앉았을 때 지금 테이블은 가장 낮춘 상태입니다. 무릎이 상판 위보다 훨씬 많이 올라옵니다. 이 부분이 불편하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서 한번 해보시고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라지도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테이블의 높이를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지금이 가장 낮으니까 중간 사이즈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중간 사이즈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미디움 사이즈 의자에 앉았을 때 무릎이 살짝 올라오는 정도입니다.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정도도 좀 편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버너를 넣고도 우리 그리들이 올라오더라도 잘 보일 수 있고 요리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라지 사이즈 의자 한번 앉아 볼게요. 살짝 올라옵니다, 무릎이. 1단계와 지금 2단계를 비교했을 때는 제 생각에는 지금 2단계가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1단계는 좀 많이 낮추게 되고 상체를, 그러면 배가 좀 접히니까 많이 못 먹어요. 하지만 이 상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요리를 하거나 식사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3단계까지 올려보겠습니다. 가장 높였을 때, 그리고 미디움 사이즈 의자와 앉았을 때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라지 사이즈도 동일하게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높였을 때가 좀 편안한 것 같고, 그리고 의자도 라지 쓰시는 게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좀 개인적인 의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상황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좋겠고요. IGT 테이블은 이제 내가 원하는 유닛들을 구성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유닛들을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아직은 카고 컨테이너에서 유닛이 아직 나온 게 없어서 저희가 다른 브랜드에 있는 유닛들을 한번 같이 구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바스켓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당연히 상판을 빼놔주고, 바스켓은 보통 하프와 1유닛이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온 건 몬테라의 바스켓이에요. 이렇게 끼워주고 1유닛을 삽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1유닛은 1유닛 상판을 넣으시고, 그리고 하프 유닛은 하프 유닛 상판을 끼워주시면 좋겠습니다. IGT답게 규격화 있는 것답게 다른 브랜드 제품도 호환이 잘 됩니다. 하지만 뭐 가능하면 꼭 넣어 보시는 게 좋겠죠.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요. 메쉬 바스켓을 넣어 볼 겁니다. 메쉬는 수납이 좋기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시는 그러한 바스켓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즈 1유닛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깊은 스타일의 바스켓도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기본의 메쉬망이 있기 때문에 조금 깊은 바스켓을 사용하게 된다면 간섭이 생길 수 있으니 이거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스켓을 둔 상태에서 상판을 덮어 볼 건데 상판에 맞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래에 있는 바스켓이 크고 길기 때문에 상판이 덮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몬테라 제품 메쉬 바스켓은 호환이 좀 어려울 것 같다 라고 좀 말씀드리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상판 안된다. 지금 이게 보이시는 게 디얼스의 바스켓입니다. 평균 바스켓에 비해서 많이 깊습니다. 그래도 한번 내려놓고 완전히 메쉬망까지 들어가 버립니다. 워낙 깊어서. 그리고 상판도 한번 닫아 볼까요? 아주 잘 닫히네요. 디얼스 거는 아주 잘 덮인다라는 거. 브랜드마다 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게 플레이트 버너라고 합니다. 브랜드마다 규격화되어 있는 게 똑같기 때문에 어디 걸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희는 뭐 미니멀웍스라던가 아니면 브루클린웍스, 가스웨어 뭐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으니까 골라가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 실버 컬러를 뒀고요. 그 다음에 우리 one burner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유닛 같은 경우도 이렇게 one burner가 들어가는 플레이트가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아직은 카고에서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것도 있다. 이런 식으로 상판을 올려놓습니다. one burner라고 하는 걸 삽입해 주시고 쓰시면 되겠어요. 우리 또 숯불구이를 많이 해 드시는 분이라면 화롯대를 사용을 많이 하실 겁니다. 화롯대도 이런 식으로 유닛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건 베른의 파이어 유닛입니다. 화롯대를 이렇게 넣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베른의 파이어 유닛은 다리가 길기 때문에 메쉬망에 닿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잘 장착이 되지가 않습니다. 다른 브랜드 우드앤번이나 이런 브랜드들이 있으니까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고 사용이 가능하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어요. 테이블 옆쪽 지금 보이시는 부분을 보면 홈이 하나 있죠. 그 부분으로 이제 추가 유닛들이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확장할 수 있는 유닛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직은 출시된 바가 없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카고컨테이너 테이블 컬러 4가지 모두 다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매장으로 오셔서 실제로 보시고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브루네 캠핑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 방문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우리 카고컨테이너의 IGT 테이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